45레벨까지 잡을 수 있게 됐다. 드레인 키스. 맞아요. 걔네는 아메리카노도 안 먹잖아. 차가운 커피를 인정, 없던데? 메뉴 자체가. 같이 가자고? 까짓 거 그럽시다. 아메리카노 시키면 쌍욕 먹지는 않고 그냥 없어요. <laughs> 얼음 따로 주문하면 모르겠는데 없어 그냥. 큰일 났어요. 얘 50레벨에 진화한대. <laughs> 어서오세요. 네, 오늘 좀 일찍 켰어요. 하이퍼볼.
레이드요. 레이드에서 사탕 많이 주긴 하는데. 그래, 얘도 드래곤 타입이잖아. 드래곤 전문으로 갈까? 옷이 이쁜 옷이 없어. 쟤 여기 또 있네. 야, 너 잘렸다며? 너 위원장한테 잘렸다며? 저를 보러 올 줄이야. 그렇게 여유 부려도 되는 건가요? 어. 그렇지만 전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위원장님을 위해 챔피언이 될 거예요. 뭐 도전장 없는 찐이라서 안 들리는걸. 핑크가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이라고. 그래, 색깔이 딱 이 할머니가 좋아할 색깔이네. 아이, 달려드는 거 봐. 핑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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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한다. <laughs> 눈 봐. 버림받아서 난처한 상황이지. 날 따라오면 내가 도움을 주마. 저를 시험하시려는 건가요? 무서운 할머니한테 잡혀갔어. 7번 일로 그냥 가면 되네.
파워스포? 진짜 옷 꾸지다. 딸기 사탕 공예. 마빌크한테 지니게 하면 빙빙 돌며 기뻐한다고? 호부가 앞에서 기다린다고? 알게 뭐람. <laughs> 그전엔 레어캔디는 정말 귀한 거였는데 여기서는 별로 귀한 느낌이 안 드네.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썼는데 괜찮으면 전달해주지 않을래? 아라베스크 마을의 프랭크. 아라베스크? 이름 들어본 것 같은데? 아직 안 간 덴가? 할머니 마을. 아, 맵 더 위에 있지? 프랭크가 누구야? 불꽃이 느껴지는 디자인 옷을 입고 오라고? 불타입 체육복 입고 오면 되나? 버려진 호브. 할아버지?
어릴 때 함께 놀았다고? 병이 걸렸는데 그 사실을 나한테 숨긴 적이 있다. 그리고 다투고 나서 내가 이사를 가게 돼서 만나지 못했다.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냐고? 근데 애였잖아. 걔 귀신 아니야? 구의 스카프. 속도는 올라가지만 같은 기술밖에 못 쓴다고? 하긴 유령 포켓몬도 있으니까 유령도 있을 법하긴 하지. 없어졌어! 연계의 천? 무섭고 강한 염력이 담겨있는 천. 어떤 포켓몬이 <laughs> 좋아한다고. 편지 전해줘서 고마워. 어떤 애가 좋아한다는 거야? 옷 갈아입고 한번 아까 그 아저씨한테 가보자. 세트바리. 호프 기다린다고요? 알게 뭐람. 아, 참, 맞다. 교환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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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번호 알려주세요. 까먹고 있었네. <laughs> 아, 그래. 내가 체육관 갔다가 체육관에서 내가 뭔가 메뉴를 열었거든요? 뭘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? 그랬는데 그러고서 까먹었네. 뭐? 불꽃이 디자인 느낌. 야, 왜 불꽃 타입 그 포켓 옷인데 이거 왜? 비석 퀴즈? 난 그거 안 했었는데. 3268.
3, 2, 6, 8. 왜 안 되지? 아, 그래요? 요거 유지하고 있을게요. 뭐지? 난 그저 파라꼬를 좋아해서 키우고 있을 뿐이야. <laughs> 딱 6마리 키우고 있네. 꼬까까꼬. 까까. 까까까까. 그래, 아머까오나 키우자. 쾌척을 쓰면 시간이 길어진다. 저 그냥 옵션 기본 내비뒀어요. 이름 바꿔주는 사람도 저 사람일 것 같기도 한데. 저건 다 없겠지. 얘, 너 아직 트레이너 하고 있니? 안 그만뒀니? 7번 도로에서 승부하자. <laughs> 연번이 말 안 듣는데 풀타입이라고? 아, 그러니까 진작에 배지 땄어야지. <laughs> 맞아. 좀 그 재수 없어도 그런 애들이 간지나는데. 네, 자동으로 열려요. 어, 콩둘기. 지금 보니까 완전 선녀 같은데? <laughs> 왜 우리 착한 호브랑 하고 까냐고요? 걔네들은 좀 바보 같아. 그래서 별로야. 이름 좀 바꿔줘요. 평온한 길에서 알의 껍데기를 깨고 나왔을 때 주인하고 만나서 슬픈 기분이 되었던 게 추억이래. 그럴만하지. 태어나자마자 실망한 주인의 모습을 봤을 거 아니야. 그리고 나한테 온 거지. 체육관 가장 이겼을 때 기분이 좋았어. 너무 짠해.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 아니 아니, 찾는 거 말고. 아니야, 저 미라클 교환 같아갖고 그냥 있으면 될걸요? 보통 요 정도 되면은 매칭 되는데. 이 헤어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샬롱에 간다고요? 뭐 아니야. <laughs> 설마 그러려고.
반바지 소년 A 옷이라고요? 불꽃 관장 옷이거든요. <laughs> 알지도 못하면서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! 나 도시교화 중인데. 아, 데로트. 뭐야? 야, 너 파티원을 너무, <laughs> 너무 극단적으로 바꾼 거 아니니? 당황스러운데. 그것도 고스트로 들어가나? 아, 뭐예요? 내 피 돌려줘요. 뿔로 찔렀는데 왜 피를 회복하냐고. 맞아. 쟤 윙크할 때마다 짜증나. 에이스번. 이제 진화시켰나 보지? 응, 잘 가. 펄스멍. 펄스멍 뭐로 잡아야 되지? 근데 아니, 제 파티원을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바꿨대? 아니야. 내가 먼저 칠 거 아니야. 랩 찍누 가자. 잘 가. 잠만보. 잠만보도 혹시 페어리 받았나요?
야, wild area에서 잠만보 레벨 50이던데 너 어떻게 잡았냐? 개나소나 페어리 아니라고요? 왜 귀엽게 생기면 페어리 아니야? <laughs> 저거 형한테 받았네. 적폐놈. 형이 챙겨줬네. 뒤에서 포켓몬 찔러줬네. 잠만보 닮았다고요? 고맙습니다. 짓누르기 들어간다. 야, 정정당당하게 해! <laughs> 피 어디까지 치워. 교환 포켓몬이라서 레벨 진짜 빨리 오르네요. 엔티골이 뭐지? 모르는 거는 우리 울먹이가 해결해 줄 거야. 네, 교환하면 빨리 올라요. 레벨 빨리 커요. 야, 너는 에이스번 키우면서도 또 이걸 키우니? 포켓몬 바꿔오렴. 약점을 두 번 찔려주겠다는 의지라고. 포켓몬 바꿔와라.
죽진 않겠지? 약한 기술이니까. 3268. 아까 안 된다고, 안 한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 그래? 내 잘못했나? 알았어. <laughs> 미라클 교환은 돼요? 애교 부리기 이제 와서? 목표로 한 먹잇감에 슬쩍 마킹을 해두고 냄새를 따라가다 먹이의 주인이 방심하고 있을 때 훔치려 둔다. 근데 나 통신교환 이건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? 아이, 자전거 꾸졌어! <laughs> 아, 자전거 빙글빙글 도느냐고 못 박았어! 아니, 왜 슈퍼볼 다음에 하이퍼볼이 아니에요? 왜 이상한 볼을 던져요? 아, 볼 순서가 왜 이래, 이거?
냉혹 포켓몬. 아름다운 털과 스타일에 쉽게 매료되지만 변덕스럽고 흉포한 포켓몬이라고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3268 똑같이요? 이게 아닌데. 원래 금방금방 되던데. 정면 보고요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는데. <laughs> 측면은 안 돼? <laughs> 어, 됐다. 이 정도면 됐죠? 못 찾네. 어, 됐다.